따뜻한 책. 이기철. 행간을 지나온 말들이 밥처럼 따뜻하다. 한마디 말이 한 그릇 밥이 될 때 마음에 쌀 씻는 소리가 세상을 씻는다. 글자들의 숨쉬는 소리가 핏속을 지날 때 글자들은 제 뼈를 녹여 마음의 담백이 된다. 서서 읽는 사람아, 내가 의자가 되어줄게. 내 위에 앉아라. 우리 눈이 닿을 때까지 참고 기다린 글자들. 말들이 마음의 건반 위를 뛰어다니는 것은 세계의 잠을 깨우는 언어의 발자국 소리다. 엽록처럼 살아있는 예지들이 책밖으로 뛰어나와 불빛이 된다. 글자들은 늘 신생을 꿈꾼다. 마음의 쟁반에 담기는 한 알 비타민의 말들. 책이라는 말이 세상을 가꾼다.